Hey everybody, welcome back to Green Apple English. I'm your good friend Gina Kim. Good to see you all. 반갑습니다. Let's speak with me in English. 예, 영어로 함께 말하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자, 그 이름하여 Real Life Expressions. 그 첫 번째 표현은 whatever you ask, whatever you ask, whatever you ask. 그대로 직역해 보세요. 무슨 뜻이에요? What does that mean? Whatever, 무엇이든지 간에 you ask. 네가 질문만 해라. 그러면 내가 다 들어주겠다. 이런 뜻입니다. 대화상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Can you do me a really big favor? 역시 부탁을 하는 표현이 등장을 했습니다. Can you do me a favor? 중간에 a really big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강조하고 있죠. 뭘 강조하겠습니까? 아주 중요한 부탁을 하나 들어줄 수 있어? 이거죠. 아, 있잖아. 정말로 중요한 부탁인데 이거예요. Can you do me a favor? 하나의 틀에다가 첨가어만 붙여주시면 그 의미가 강도가 달라지죠. 많은 단어들이 들어가서 수식이 되면 될수록 그 의미는 더 부가적으로 차원이 높아집니다. Can you do me a favor? 부탁 좀 들어주시겠어? 와. 정말 중요한 부탁 좀 들어주시겠어요? 좀 틀리잖아요, 어감이. 그쵸? 그랬더니 whatever you ask. 아주 흔쾌히 허락의 그런 응답의 표현입니다. 아유, 무엇이든지 말만 하십시오. 다 들어드리겠습니다. Just tell me what you need 라는 개념으로 쓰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Just tell me what you need. 당신이 필요한 것을 나에게 그냥 말만 하십시오 라는 개념이 되겠어요. 여러분, 이 문장 잠깐 좀 뜯어볼까요? tell이라는 동사는 목적어 두 개 취하죠. 그런데 what you 이하가 바로 직접 목적어가 되고 me가 간접 목적어다라는 거 알 수 있어. 어떻게 구분합니까? 우리말로 해석해보면 쉽죠잉? <laughs> 맞아요. 을을, 나를, 나에게 하게, 아, 여기서 간접이니까 을을이 아니라 누구누구에게, 나에게 무엇을, 당신이 필요한 것을 목적어 역할을 하는데 을을이죠. 직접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Whatever you ask, which means exactly same as just tell me what you need 하시면 되겠고, 요것과 비슷하게 이런 것도 있어요. Just name it.
이름만 말해. 말만 해 라는 식으로. 이 말만 해 라는 뜻은 뭐예요? 뒷부분에 네가 원하는 거 다 해준다 이거거든요. 이름만 대봐. 내가 다 사다 줄게. 임신하신 분들 남편의 입장에서는 아기를 가졌으니까 와이프한테 잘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와이프가 나 족발 먹고 싶어. 그럼 막 달려가서 족발 사오시고 나 딸기 먹고 싶어. 그럼 또 딸기 사러 가시고 그냥 말만 해. 대령하겠사옵니다. <laughs> 이런 말 하시죠. 자, 말만 해. 다 들어줄게 라는 개념으로 쓰이는 표현 중에 하나가 바로 just name it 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whatever you ask 라고 했더니 I need you to go to the airport. 공항에 가줬으면 좋겠어. For me, 나를 위해서. 언제? Tomorrow morning, 내일 아침에. And pick up my brother. 아, 동생을 좀 차로 데리러 갔다 와라. 이런 부탁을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pick somebody up 하게 되면 사람을 주워요. 자동차로 데리러 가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Okay, well done. Whatever you ask. 무엇이든지 말만 하십시오. 라는 개념으로 쓰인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모두 이해되셨다면 말만 해 라는 그 표현을 기억하시면서 이제 뭐로 넘어갈까요? That's right. Understanding how the world works. How and why 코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istening Express 파트가 되겠죠? 뭐 하셔야 되겠습니까? Listen 하셔야 되겠죠? 집중하셔서 먼저 page 75페이지가 되겠는데요. Please listen very carefully. Give it a try.
Page 74. How and Why. 1. Where does the word hot dog come from?
A Bavarian by the name of Antoine Feuchtwanger brought the Frankfurter to St. Louis in the 1880s. They became very popular, but at that time they didn't have a bun. Vendors used to call them Dachshunds because they resembled the dog. Harry Stevens had his vendors in New York call out, "Get your red hot Dachshunds here!" A famous sports cartoonist, T.A. Dorgan, liked to call them hot dogs, and in 1900, as a joke, he drew a Frankfurter shaped like a dachshund inside a bun and called it a hot dog. A new expression was born.
네, 여러분 75페이지 내용 잘 들어보셨습니까? 오늘 주제는요. Where does the word hot dog come from? Hot dog! 오, 맛있겠다. My mouth is watering right now. 입에 막 군침이 돕니다. 그렇지 않아도 지금 시간이 어느 정도 한 점심시간쯤 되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도 아마 그러실 것 같은데. <laughs> 네. Hot dog. 왜 hot dog? 어디서 이 말이 나왔을까요? 핫도그, 우리 보통 발음할 때 핫도그, 핫도그 이렇게 발음하는데 일본식 발음 아닙니까? 그들이 좀 혀가 짧은 나머지 이렇게 긴 발음들을 제대로 못하고 핫도그 <laughs> 네, 뜨거운 강아지. 글쎄요, 잘라서 보면은 영어 그대로 번역하면 뜨거운 강아지인데 어떻게 유래되었는지 한번 보자고요. 아, 또 재미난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Bavarian by the name of Antoni. 자, 요거 발음 참 어렵습니다. 독일 사람 이름이죠. 푸흐트 와그너. 그냥 읽는 그대로. 근데 여기 지금 교재에 보시면 포히흐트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포히흐트 와그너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 사람이 brought the Frankfurter. 이건 발음 가능하죠. Frankfurter 이게 뭡니까? 소고기랑 돼지고기랑 잘 갈아가지고 왜 비엔나 소세지 이렇게 주렁주렁 조그맣게 달랑달랑 달려있는 거 있죠? 그 소세지예요. Frankfurter to St. Louis. 여기 Saint인데 Saint이라고 발음이 돼요. 그 1880년대에 St. Louis로 데리고 들어왔어요. 가지고 들어왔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They became very popular. 그 프랭크푸르터가 굉장히 인기가 있어졌어요. 그런데 at that time, 그 당시에는요, they didn't have a bun. Bun이 뭘까요? 빵인 빵인데 납작한 빵이에요. 그래갖고 왜 햄버거용으로 이렇게 쓰이는 빵 있죠? 보통 햄버거 넣는 빵 또는 뭐 아예 이렇게 길쭉해서 이렇게 빵, 뭔가 사이에 껴서 먹을 수 있는 빵을 가리킬 때 bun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빵이 없었다네요. Vendors, 노점가들이죠. 노점상들은 used to call them Dutch hounds. 우리 보통 여기 닥스훈드라는 그런 단어 아시죠? 그래서 이것도 독일어잖아요. 그래서 Dachshunds라는 이 단어 자체는 무슨 뜻이냐면은 왜 이렇게 제가 참 안쓰럽게 쳐다보는 <laughs> 강아지 중에 하나인데 몸통이 길고 다리는 짧아가지고 걸을 때 보면 막 이러고 걷는 강아지 있어요. 그 dachshunds 어딨어? 상인들은 used to call 뭐뭐 하곤 했습니다 라는, 근데 더 이상은 그러지 않는다. 그런 개념이 들어있는 표현이죠. 뭐뭐 하곤 했다. 부르곤 했습니다. 그것들을 뭘? 그 frankfurter를 뭐라고 불렀냐면 dachshunds라고 부르곤 했대요. 왜냐면 they resemble the dog. 그 강아지를 닮았기 때문에 그 소세지를 갖다 말이죠. 이렇게 불렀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Harry Stevens, Harry Stevens라는 그 사람이요. Had his vendors, had 사역동사 his vendors in New York call out 했어요. 자, 요 문장 잘 뜯어보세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call out, call이라는 동사 원형 사용해서 Harry Stevens라는 사람은 뉴욕에 있는 그의 노점상에게 부르라고 시켰습니다. 뭘로 부르라고 시켰냐면 Get your red hot dachshunds here 이라고 말입니다. Dachshunds here. Get your red hot dachshunds, dachshunds, dachshunds. 예. 여기 아주 빨갛고 뜨거운 그 소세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뭐라 그랬어요? 강아지 이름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뜨겁고 빨간 <laughs> 강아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불렀다는 거죠. 아주 유명한 스포츠 만화가인 T.A. Dorgan 또는 Dorjan 또는 Dorgan이라는 사람이 뭐 하기를 좋아했냐면 부르기를 좋아했대요. 그것들을 뭐로 부르기를 좋아했냐면 hot dogs이라고 부르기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900년대에 as a joke, 농담 삼아 그가 그림을 그렸어요. A Frankfurter shaped like a dachshund. 자, 그러니까 이 강아지처럼 생긴 모양의 소세지를 그렸는데 어디다 그렸냐면 여기 inside 요거 소문자 inside a bun, 빵 안에다 이렇게 그린 거예요. 여기다 이제 소세지 이렇게 그린 거죠. 그쵸? 이 강아지 어떻게 생긴지 아시죠? 이렇게 몸뚱아리가 있고 다리가 이렇게 <laughs> 짧, 이게 강아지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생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소세지를 빵 안에 넣은 그림을 그렸다는 거예요. 장난으로, 조크로. 그리고는 그것이 바로 유래가 되어져서 a new expression, 새로운 표현이 was born, 탄생했습니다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dachshund라는 강아지 모양의 생긴 소세지를 빵에다 넣고 스포츠 만화가가 그림을 그린 덕택에 이렇게 핫도그라는 말이 생겼고, 사실 그 유래 자체는 독일 사람이 소세지를 들여왔지만 그 당시엔 빵이 없었고, 그런데 뉴욕에 있는 노점가에게 해리 스티븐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부르라고 시켰대죠. 빨갛고 뜨거운 강아지 이름이잖아. dachshund니까. 아, 그래서 유명한 사람이, 유명한 그 스포츠 만화가인 사람이 그걸 딱 보자마자, 아, 이러면 뜨거운 강아지. 왜? dachshund가 강아지니까. 그래서 핫도그이라고 불렸다라는 재미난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저도 하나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샌드위치가 왜 샌드위치라는 이름이 붙은지 아세요? 아세요? 오, 그러시군요. 너무 많이 알려진 이야기라서 그런가 봐요. 어느 백작이 그 카드놀이 하는 걸 <laughs> 너무 좋아해서 집에서 카드놀이를 하다가 배는 고파 죽겠는데, 그죠? 하인을 시킨 거지. 그래서 그냥 대충 빵에다가 고기 껴갖고 와, 뭐 이랬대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 백작의 이름이 샌드위치 something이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 이름을 따서 샌드위치라고 불렸다. 뭐 재미없었죠. 네. 어쨌건 <laughs> 저도 읽었던 이야기인지라 이것과 비슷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런 이야기 재밌게 읽어봤는데요. 자, 다시 한번 이 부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설명 듣고 들으시면 좀 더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신감 갖고 귀를 쫑긋 세우시고 들어주세요.
Page 74. How and Why.
1. Where does the word hot dog come from?
A Bavarian by the name of Antoine Feuchtwanger brought the Frankfurter to St. Louis in the 1880s. They became very popular, but at that time they didn't have a bun. Vendors used to call them Dachshunds because they resembled the dog. Harry Stevens had his vendors in New York call out, "Get your red hot Dachshunds here!" A famous sports cartoonist, T.A. Dorgan, liked to call them hot dogs, and in 1900, as a joke, he drew a Frankfurter shaped like a dachshund inside a bun and called it a hot dog. A new expression was born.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듣느라 고생하셨지만 들은 보람 있으실 거예요. 첫 번째 들었을 때와 지금 다시 한번 들었을 때 차이점 분명히 느끼셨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에는 Smart Idioms 시간으로 넘어갑니다. 교재 모두 45페이지 backward 가시면 되겠어요. 하나를 배우면 열을 알게 될 수 있는 그런 Smart Idioms가 되겠는데 이번 시간에는 hand와 관련된 표현들을 함께 즐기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hand to mouth. 손에서 입으로. 여러분들 음식 먹을 때 어떻게 해요? 손으로 집어서 입까지 넣죠. 그죠? 그래서 앞에 from이라는 전치사가 생략되기도 하고 또는 같이 쓰이기도 하는데 이 말은 근근히 먹고 사는, 입에 겨우 풀칠하는, 그냥 뭐 럭셔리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밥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예문 보세요. Chris has been living hand to mouth since he bought that sports car. <laughs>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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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스포츠카를 샀기 때문에 그 산 이후로, 여기서 since는 때문에가 아니라 뭐뭐 이후로죠. 자동차를 산 이후로 입에 겨우 풀칠할 정도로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네. 겉만 뻔지르한 그런 걸 원하는 그런 사람들의 <laughs> 네, 현상을 보여주는 그런 예문이 아닌가 싶은데 사실 이런 사람 많대요. 돈 주고 아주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게 끌고 다닐 수 있는 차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나 미국 가시면요. 우리나라 사람들 소위 말하는 그 레몬, 우리 보통 레몬 하게 되면은 먹는 레몬 생각하시는데 똥차를 레몬이라고 합니다. 레몬이라고 하는데 저 한 번도 못 봤어요. 한국 사람들 거의 못 타도, 정말 거의 못 타도 뭐 캠리 뭐 이런 거 타고 다니시지, 이렇게 뭐 보통 미국 사람들은 옆에 side mirror, 그 다음에 뭐 뒤에 후광 이런 거 깨져도 그냥 다 찢어진 대로 깨진 대로 그러고 다녀요. 고치지도 않고. 물론 돈이 없어서 이기도 하고 또는 뭐 게을러서 그러기도 하겠지만 한국 사람 치고 좋은 차 안 타고 다니는 사람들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모두 다 좋은 차, 아주 고급스러운 차. 물론 우리나라 사람들의 능력이 그만큼 되기 때문에 워낙 열심히들 사시잖아요. 특히나 이민 사회라는 것이 열심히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기도 하지만 이렇게 뭐 먹고 사는 거에 풀칠할 정도인데 자동차 스포츠카 사느라고 그랬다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Anyway, 근근히 먹고 사는 이란 뜻으로 from hand to mouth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이라는 뜻의 숙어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표현 볼까요? Hand over fist. Hand over fist. Hand 하면 손이고 fist는 주먹인데 이 표현 자체는 그 배 선박 위에서 일하시는 분들에 의해서 유래되었다고 하는데요. 그 왜 밧줄을 이렇게 잡아당기는 이런 거 이렇게 잡아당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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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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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래서 그런 어떤 행동을 통해서 유래되었다고 하는데 hand over fist는 주먹 위에 손, 말 그대로 직역하면 주먹 위에 손이라는 것으로 뭔가 이렇게 빠르고 대량으로 진행되는 일을 뜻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주로 돈을 빨리 대량으로 <laughs> 벌다라는 뜻이에요. 이거 좋은 표현이네. 그러니까 hand over fist. 돈을 빨리 대량으로 벌다. 대량으로 척척이라는 뜻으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Hand over fist. 예문 보세요. He won the sales competition hand over fist. In fact, he set a company sales record. 했습니다. 성공적으로 판매 경쟁에서 이겼는데 사실상 최고의 판매 기록이었습니다. 여기서 hand over fist가 아주 돈을 빨리 대량으로 벌다. 여기선 돈이라기보다는 경쟁에서 이겼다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됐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 세 번째 표현. 이 표현은 뭐 너무너무 많이 사용하셨던 표현이고 지금도 이미 너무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죠. 어떤 이야기를 쭉 했어요. 그런데 그 상황하고는 다른 관점으로 봤을 때 또는 그것과는 상반되는 이야기를 펼칠 때 on the other hand, 반면에 while 또는 뭐 whereas로 바꿔 쓰실 수 있는 표현인데요. 다른 한편으로 이와 반대로 무척이나도 많이 사용했던 표현이고 귀에 익은 표현으로서 이때 hand는 direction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앞에 A가 어쩌고저쩌고 쭉 얘기를 했는데 그 A에 관련된 이야기 그 다른 방면, 다른 편 이를 얘기할 때 쓸 수 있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면에, 반면에, on the other hand, 달리 말하자면 반면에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예문 보세요. The stock has gone up 20%, but on the other hand, 반면에, 그러니까 20%가 올랐어. 주식 가격 자체가. 그런데 반면에 profits, 이익은요, from this quarter are down. 분기 수익 자체는 줄어들었습니다. A는 어떠한데 반면에 어떠하다. 이렇게 쓰이는 표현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마지막 표현 보세요. Hand down. 손을 내려요. Hand down이라는 표현은 pass down이라는 표현과 똑같은 뜻으로 보통 수동태로 쓰이게 되죠. 그래서 자신보다 좀 어린 사람에게 뭐를 물려주다, 건네주다 그런 의미로 hand down 또는 pass down 하게 되는데 hand down 식으로 발음되지 않고 이 발음은 이렇게 들리죠? Hand의 d sound가 역시 n과 t가 같이 있을 때, n과 d와 같이 있을 때, 이 두 가지 경우 모두 다 n과 이렇게 맞물려 있을 경우에는 이 사음 소리 자체가 좀 약하게 들리고 아예 들리지 않는 경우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hand down이 아니라 hand down 또는 달리 법칙을 설명드리자면 dd라는 똑같은 겹자음이 등장을 했기 때문에 이때 한 번만 d sound 들려서 hand down, hand down, hand down 이런 식으로 발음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Hand me down 이렇게 쓰이면 명사형으로 윗사람에게 물려받은 물건을 뜻하게 되고 헌옷을 뜻하니까 이것도 참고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Hand me down. 물려받은 것을 뜻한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고, 자, example sentence 한번 보세요. Bill has made arrangements to hand down the company ownership to his eldest son. 빌이 자신의 그 큰아들에게 회사 소유권을 hand down, 물려주려고 준비를 해왔다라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from hand to mouth, 근근히 살아가는, 근근히 먹고 사는, 하루하루 하루 먹고 사는 이란 뜻이 되겠고요. Hand over fist는 대량으로 척척이라는 뜻으로 쓰이고 on the other hand는 어떤 이야기를 쭉 해오다가 반면에 라는 상반된 이야기를 꺼낼 때 또는 글로 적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고요. Hand down은 소리 내실 때 hand down 하지 마시고 hand down, pass down과 똑같은 의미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이제 준비된 시간 여기까지고요. 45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런 Smart Idioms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예문을 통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또 왔어요, 진아. 네, 저 끝난 줄 아셨죠? <laughs> I gotcha. 네, 이번 시간은 계속해서 회화도 공식이다 코너 하셔야죠. 제가 그냥 갈 리 있겠습니까? Don't forget that. 이달의 표현은요, I'm planning to 동사 원형입니다. 뭐뭐 할 계획이다, 뭐뭐 하려고 한다. 일상생활에서 벌어지는 크고 작은 계획들을 말할 때 사용이 되고요. 우리말로는 앞으로 뭐뭐 하려고 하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I'm planning to. 바로 대화보죠. What did the paper say the weather was going to be like today? 여기서 paper가 뭘까요? 신문이 말을 해요? 아, paper는 신문인데 신문에 쓰여 있기를 날씨가 오늘 어떨 것 같다고 그래? 이거죠.
요거를 그냥 아예 통째로 외워두세요. 이런 거 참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냥 the paper 대신에 뉴스, TV에서 나오는 뉴스를 넣으셔서 What did the news say? 뉴스가 say라고는 하지 않지만 What did the report say the weather was going to be like today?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겠죠? He said that a cold front, 한랭 전선이 will be heading, 향할 것이라고 합니다. 어디로? 우리의 길로. And that we can expect a heavy snowfall. 아주 폭설, 눈이죠. Snowfall이니까 snowfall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즉 우리에게 눈이 내릴 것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어요. 우리에게 눈이 내릴 것이다. 네, 폭설이 있을 것이다. 자연스럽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That's okay. 뭐 괜찮아. I'm planning to go skiing next weekend. Good for you. 다음 그 주말에 I'm planning to 동사 원형 나왔죠? 무슨 뜻? 가려고 계획 중입니다. 계획을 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뭐뭐 할 계획이다. Go plus ing 하게 되면은 ing 하러 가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go skiing, go fishing, go swimming 이런 식으로 패턴으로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I'm planning to go mountain climbing. What does that mean? 하이킹을 갈 것이다 라는, 등산 갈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I'm planning to open my own business. 무슨 뜻? 나는 내 사업을 열 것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좀 더 예문 볼까요? I'm planning to go to the movies on Friday night with my parents and my wife. 금요일 날 저녁에 부모님과 아내와 함께 영화를 보러 갈 계획이다. I'm planning to 동사 원형 쓰였고요. I'm planning to have my sister and her husband over for drinks before the show. 자, I'm planning to 뭐뭐 할 계획이다. Have my sister and her husband. 내 동생과 그녀의 남편을 초대하려고 합니다. 왜? For drinks. 술을 하기 위해서 before the show, 쇼 하기 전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간단하네요. 뭐뭐 할 계획이다. Be planning to. 동사 원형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America vs Korea로 넘어가 볼 텐데요. 모두 교재 몇 페이지일까요? 네, 잠시 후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laughs> America vs Korea 이 부분 먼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Page 48. America versus Korea. Party animals.
1. Of all the reputations a person can have in America, one of the best ones is that you have great parties. As soon as people find out that you have good parties, then they will be sure to attend your next one. And one of the key ingredients to a good party is many guests.
잘 들어보셨습니까? Let's find out what this passage tells us about America versus Korea. Of all the reputations, of all the, of all the. 어떻게 캐치하셨어요? Of all the가 아니라 of all, of all, of all. 뭘 of all, <laughs> 없기는 of all the, of all the, of all the reputations, 평판. 자, 모든 평판 중에서도 a person can have in America, 미국에서 한 사람이 얻을 수 있는 평판 중에서도, 모든 평판 중에서도 one of the best ones, 가장 좋은, 그것들 중에 가장 좋은 것 하나는 바로 that 이하인데요. You have great parties. 끝내주는 파티를 갖는, 끝내주는 파티다 라는 얘기를 듣는 것이 가장 좋은 평판이라고 합니다. As soon as people find out, 사람들이 찾자마자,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죠. 뭘 찾자마자, that 이하를 찾자마자, you have good parties. 좋은 파티를 열었다, 뭐 개최했다 라는 그러한 것을 찾자마자 사람들이 then, 그리고 나서 they will be sure, 확실히 뭐뭐 할 거다, to attend, 참석할 것입니다. Your next one, 당신의 또 그 다음 파티에 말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파티를 열었는데 우와, 파티 끝내줬어. 그러면 그 다음 파티 연다라고 딱 공시를 하면 무조건 그 사람들이 다시 온다는 거죠. And one of the key, 핵심, 뭐예요? Ingredients. 우리 보통 음식을 만들 때 음식에 관련된 재료들이 필요한 것처럼 파티를 열 때도 파티에 필요한 재료, 어떤 원료, 뭐 자재 여러 가지가 준비할 그런 것들이 많은데 그러한 key ingredients는 to a good party는 좋은 파티에서의 가장 핵심인 재료들은, 준비물 자체들은 뭐냐면 is many guests. 많은 손님입니다. 그렇죠. 파티는 손님이 많아야지 흥겨롭게 잘할 수 있겠죠. There are other reasons. 또 다른 이유들이 있는데 어떤 이유? A party may be successful. 파티가 성공적으로 행해질 수 있는 그러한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often it depends on, 뭐뭐에 달려 있느냐 하면은 종종 그것은 what the occasion is. 어떤 행사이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까지 so far so good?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a bachelor party, 이거 뭐예요? 총각 파티죠. 결혼하기 직전에 남성이 남자 친구들과 아주 거대하게 여는 그런 파티를 얘기합니다. 이거 우리 그때 한번 다뤘었던 얘기죠. Is usually wild party for a man who is going to get married. 결혼하려고 하는 남자에게 있어서 아주 wild, 아주 wild한, 아주 거창한 그런 파티가 되는 거죠. 뭐가? A Bachelor party가. And a lot of alcohol is consumed. A lot of, a lot of. 이거 배웠던 발음입니다. A lot of인데 뒤에 자음이 오느냐, 모음이 오느냐에 따라서 of의 V음이 사라져 버리고, 그리고 그냥 약화돼서 a로 발음이 되고요. 얘는 of로 발음되는데 이것도 역시 아주 약하게 발음이 되죠. 그래서 a lot of가 아니라 a lot of 뒤에 뭐 나왔어요? 모음 나왔네? 그럼 사네요. A lot of alcohol. 많은 그 술과 술이 is consumed, 소비되어집니다. 자, consume 하면 소비하다인데 비동사 플러스 pp 형태로 사용이 되어져서 소비되어집니다가 되겠죠. So to have a successful bachelor party, 그래서 성공적인 그 총각 파티를 열기 위해서는 you need a lot of drinks. 많은 그 알코올이 필요하고요. Music, 음악이 필요하고요. And entertainment, 그리고 이 오락이 필요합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여기까지 모두 이해되셨죠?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2. There are other reasons a party may be successful. Often it depends on what the occasion is. For example, a bachelor party is usually a wild party for a man who is going to get married, and a lot of alcohol is consumed. So to have a successful bachelor party, you need a lot of drinks, music, and entertainment.
잘 들어보셨습니까? 네, 두 단락으로 나눠져 있는데 제가 한꺼번에 모두 다 설명을 해드렸네요. 분량이 너무 적어서. <laughs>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이제 정말 마지막이에요. 네, 마쳤습니다. 모두 마쳤고요. 중간에 제가 깜짝 놀래킨 부분 죄송하고요. <laughs> 너무 지루하잖아요. 매번 똑같이 하다 보면 장난 좀 쳤습니다, 여러분. <laughs> 양해해 주시고요. 이번 시간에 함께 하셨던 내용들 다시 한번 리뷰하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저 진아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later!